내가 법률적으로 조언을 하자면 김혜성 선수 그거 갚으세요. 지금 김혜성 선수 연봉이 원래 오십억이에요, 오십억. 우리 일반인들의 관점으로 돌아가자면 오천으로 치면 공이 하나 빠지잖아요.
네.
삼백이에요, 삼백. 아버지 빚 삼백만 원 일반 사람이 못 갚아줘요. 그러니까 정신 좀 차려야 돼요.
네.
예. 갚든지 안 갚든지는 뭐 그 김혜성 선수가 알아서 하시면 돼. 근데 오자마자 인터뷰를 하려고 하는데 굉장히 썩은 표정으로 저분 내보내주시면 제가 열심히 하겠다. 뭘 열심히 하는데? 어? 누가 니 보고 열심히 하라 했나? 아, 지가 내보내든지. 지금 이미지가 좋았단 말이에요.
맞아요.
일본 기업에서 오타니 야마모토 같이 옆에 쓸 수도 있어.
네.
어? 약간 그 쩌리로 어.
그쵸. 네.
쓸 수도 있단 말이야. 그리고 우리나라 기업에서는 김혜성을 모델로 뭔가 좀 하려고 생각했던 기업들이 분명히 있어요.
그렇죠.
그 이미지 하나 다 날아갔어요. 본인이 스스로 수십억을 벌 수 있는 기회, 많게는 수백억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날리는 거예요. 이 빚은 법적으로 갚을 의무는 없지만 김혜성 선수 이 빚을 갚을 때 훨씬 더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고, 갚으면서 같이 사진 찍고 선물 주고 하면서 평생 팬이 돼. 메이저리그 초청해. 그래 그분 <laughs> 플래카드 들고 오는 거예요.
그렇죠.